가자. 아, 날씨 좋다. 아, 반갑습니다. 경상도 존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 한국 갔다 왔거든요. 한 달 동안 한국을 갔다 왔습니다. 이제 한국 갔다 와서 여러 가지 뭐 느낀 점도 있고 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고 저희 재밌게 놀고 왔던 부분들도 영상으로 이제 올리겠지만, 그 전에 호주를 이제 여행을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한국을 갔다가 지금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 여러 뭐 케이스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께 정말 중요한 부분을 하나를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 한국에 살고 계신 분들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뭐냐면 저희가 한국에 들어올 때 규정을 알아봤어요. 우리가 호주에 도착하면 뭐 며칠 동안 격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가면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보고 왔어요. 이제 백신을 지금 현재까지는 2차까지 맞은 사람들은 격리 기간이 딱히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2차까지 맞은 사람들은 호주에 들어오면 음성이 나올 때까지만 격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호주에 들어온 지 5일이 지났습니다. 5일이 지났는데 아직 PCR 검사를 받았는데 그 테스트 결과를 받지를 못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제가 의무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 플러스 병원에 갈 때 이제 PCR 제출을 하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희는 6번 정도 한국에서 검사를 받았어요. 단 한 번도 이틀을 지난 적은 없고 바로 다음 날에 받았었고요. 한국에 가기 전에 호주에서도 보통 다음 날 혹은 다다음 날, 늦으면은 이제 다다음 날 정도까지도 코로나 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지고 코로나 검사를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5일, 6일 지나야 테스트 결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말인즉슨 뭐냐면 의무 자가격리 기간이 없더라도 테스트 결과가 나오는 데까지 일주일 가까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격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들어올 때 하루만 격리하면 되겠네, 결과 나올 때까지니까 그냥 하루만 격리하고 그 다음 날부터 할 계획을 잡아놨었는데 지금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뭐냐면 예전에 한국에서 의무 격리를 만들었을 때는 뭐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거 생존 물품을 줬죠. 지금 호주는 어떠냐면 그런 물품 따위는 절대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지금 도착해서 뭘 먹어야 살잖아요. 근데 다행히 저희가 호주를 떠나기 직전에 그 코로나가 좀 완화가 되면서 저희가 시드니 한인마트에 가서 그 먹을 음식들을 굉장히 많이 사놓았던 상태거든요. 그래서 냉동실이랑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미역국도 끓여 먹고 떡국도 끓여 먹고 했는데, 그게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마트를 지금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가 한국처럼 배달이 잘 되어 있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울월스에 주문을 해놨는데 당일 주문이랑 뭐 다음날 주문 이런 거 전부 다 꽉 차서 울월스 주문도 온라인 주문도 3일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송료가 13불에서 15불 정도 들거든요. 차로 3분 거리에 있는 울월스인데 거기서 여기까지 저희가 70불치 물건을 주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배송비를 15불을 냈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되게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가격리 기간이 없다, 그리고 트래블 버블이라서 그냥 PCR 음성만 받으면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호주 들어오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규정이 계속 계속 바뀌고 있어요. 점점 좀 완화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현재로는 인터내셔널 트래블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가 키트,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자가 키트를 사용을 해서 1일차랑 6일차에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여기 와서 지금 보니까 자가 키트가 시중에서 구하기 힘들다는 뜻이에요. 들어왔던 사람들은 자가 키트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는 없고요. 공항에서 나올 때 사야 되는데 그때 못 사게 되면 이제 낭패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물건을 구하려고 하다가 누구를 만났는데 내가 만약에 확진자인 상황이다, 그렇게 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죠? 얼마 전에 뉴사우스웨일즈에서 타즈메니아로 갔던 사람이 자가 격리 규정을 어기고 이제 grocery 쇼핑을 했다가 지금 징역 5개월인가 받은 사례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행동하셔야 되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걸 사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도 없다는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규정은 계속 바뀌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좀 현실적인 범위로 들어오고 있지만 현재 호주 상황은 사실상 격리 부분이 굉장히 애매하고 어겼을 경우에는 큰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규정이 완화되었지만 외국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밑에 달아드리는 그 링크에 항상 바뀌는 규정을 확인을 하시고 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지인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든 그 키트를 선 구매를 하셔서 먼저 구한 다음에 들어오셔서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상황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그런 상황이에요. 한국보다 지금 호주가 굉장히 더 심한 상황이죠. 한국은 상황이 막 들쭉날쭉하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굉장히 차분함을 좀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단하고 격리하고 알려주는 프로세스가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호주는 지금 갑자기 몰아닥친 이런 확진자 수에 정부가 좀 감당을 해내지 못하고 있는, 그리고 의료계가 감당을 하지 못하고 좀 당황하고 있는 이런 상황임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렇게 여행 계획을 잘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 뭐 호주 들어오니까 되게 좋아요. 좋은데 저희도 지금 자가 진단 키트를 구해서 그거를 하고 나가야 될지 아니면 뭐 기다려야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저희처럼 집에서 이렇게 자가 격리를 하고 주위에서 누가 음식을 사줄 수 있고 이런 경우라면 조금 이야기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뭐 호텔에서 격리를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딱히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이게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을 꼭 참고하시고 여행 계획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도움 될까 해서 영상 올렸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국에서 정말 재밌게 지냈던 부분, 사실 한국에 왜 갔는지, 가서 뭘 했는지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도 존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